방송을 같이 하고 싶은 비제이는?
합방이요?
네네.
어... 꿀탱탱님, 꿀탱탱님.
투신이랑 한번 떠야겠다. 와, 임유진 씨가 종익 이기고 있어?
어, 탱탱님 안녕하세요. 제가 이기는 중.
뜨시죠? 에, 유진 씨.
안녕하세요, 탱탱님.
방, 방금 하는 거 보니까 저한테 혼나겠는데요?
무슨 소리세요? 세 골이나 넣은 거 안 보이세요?
열 골 넣어드릴게요.
열 골, 열 골 넣으시잖아요? 한강 앞에 집 사드릴게요, 진짜로.
알겠어요. 그럼 레디 해보세요.
탱탱님이 근데 투신 오빠보다 못하시죠?
맞아요.
아이, 그럼 저한테 안 되실 듯.
저 동네 바보 형 아니거든요?
말투가 큐알 언니 아니에요?
그런 욕하지 마시고요.
사랑하면 닮는다던데.
욕지 마세요. 빡쳤어요 방금.
<laughs> 어, 여기죠? 여기 좀 아무것도 못하죠? 여기죠? 어?
아이, 패스가 너무 진부하다.
진부한 사람이랑 동점이죠?
아직 한 골도 서로 못 넣었죠? 졸라가 달려주다가 멈춰주고 아래 주고 호나우두
다시 거기 주겠지? 컷!
컷? 이건 어때?
안 되죠?
호나우두!
안 되죠?
호나 퍼킹 우두! 세 호나우두 맛이 어때?
맛 없는데요? 거의 임유진 김치볶음밥인데요?
아, 그거 되게 맛있겠다. 해주면 안 돼요? 되겠어요?
예.
되겠어요?
아유, 중요한 타이밍인데 왜 말 거세요, 탱탱님.
계속 목소리 듣고 싶어 그러는데요? 호날두인데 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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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오이 오이 아, 아, 오이 아. 유씨 괜찮아요?
탱탱님 방금 여심 흔들기 전술 써가지고 그건 아닌데
아, 흔들렸어? 흔들린 것 같은데? 자, 호나우두 달려가면서 아래 시원하게 졸라가 달려주니까 여기 주면 발락이 슈 이렇게 먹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랄랄랄랄. 발락 맛이 어때? 윤씨 밥 먹었어요?
저 죽밖에 못 먹어요.
왜요?
얼굴 그거 은타 도전 중이라 가지고.
밥을 못 먹어서 지금 힘이 안 나는가 보구나.
아, 진짜 내가 질 게 아닌데? 아, 진짜 사비 삼백 개 빵 뜨실래요, 다음 판?
여심을 이제 홀려가지고 이제 돈까지 갖다 바치는 거예요?
지금 공사당하신 거예요.
아, 진짜요? 어, 나 이런 공사 처음 당해보는데 너무 좋다 기분.
예. 삼 판 이 선.
단판 이상 오케이.
예.
여기가 큐알님 남편분 방송인가요?
무슨 개소리예요 그게. 이거 멘탈 공격 자객 보내기 있어요?
개소리라기에는 너무 닮아있는걸요, 둘이?
뭐 어디 어디 가요?
그냥 일치예요.
진짜요?
예.
어, 갑자기 잘해줬는데? 다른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 뭐야?
아, 무슨.
나 공사 당했네. 당했다. 어, 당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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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사 당했다. 공사 당했다. 공사 당했다. 공사 당했다. 나 어떡해. 공사 당했다. 나. 공사 당했다.
여기. 여기.
아, 이거 옵사인데 잘못 줬어. 아, 슈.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침착했으면 들어가는데 진짜 아깝다. 이제 들어갈 뻔했어. 어, 나 너무 놀랬어. 이거 어떡해? 어떡해 이거?
그니까요.
어떡해?
아, 웃을 수 있을 때 웃어주시라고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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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해? 어우, 와, 패스 너무 날카로운데? 어떻게 막아? 나 이거 못 막을 것 같아. 나 이거 못 막을 것 같아. 어떻게 나 이거 못 막는 거 아니야? 어휴, 어휴, 다행이다.
아니, 땡땡님.
<laughs> 왜요?
너무 유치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게임만 하면 좀 유치해져가지고.
아니,
쪼코리 크로스를 이렇게 올리면 굴리트가 슛!
아니, 리액션, 아니, 세레모니가 너무 기신 거 아니에요, 탱탱님?
루드 퍼킹 굴리트! 아, 그랬어요? 그럼 말을 하시지. 이제부터 짧게 해드릴게요. 이제부터 짧게 해드릴게요. 미리 말했으면 짧게 했을 텐데. 윤씨 뭐예요?
어, 예, 예?
화났어요?
탱, 탱탱님?
네.
탱탱님 어디 가셨어요?
저 여기 있는데요? 안 들리세요? 안 들려요? 안 들린 척 하는 거 아니에요?
임유진 샷건 치고 안 들리는 척.
어, 윤씨 어떻게 해요?
진짜 안 들리는데요?
<laughs> 그럼 어떻게 대답을 해요?
아니, 나 진짜 안 들리는데?
그러면 먹혀야지 이 양반아.
아니, 아니, 난 진짜 안 들리는데? <coughs> 아니, 저 진짜 안 들려요.
아이고. 아이, 그래요? 샷건 쳐서 그런 거 아니에요? 뭐 핸드 지금이라도 드려요? 안 들릴 때 또 넣어버렸으니까.
한판했니?
안판 핸드야?
예.
알겠어요. 윤씨 괜찮아요?
탱탱님 때문에 고장났잖아요.
그럼 고쳐주러 지금 출발할까요? 네? 고쳐주러 갈까요?
실력이나 고치세요, 탱탱님.
누구 실력을 고쳐야 될까? <laughs> 사이드가 열렸으니까 졸라를 한번 준 다음에 크로스 딱 올리면, 아, 이게 없어요?
아니, 탱탱님, 혼자 말씀하실 거면 디코는 왜 하시는지.
저는 유진 씨랑 얘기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혼자 일 센티미터 움직이시는 것도 다 보고 하시고 있잖아요, 지금 디코로.
아, 왜냐면 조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할 거다. 어, 앞에 줄로 하나? 어, 어디 줄 것 같지? 나 어디 줄지 모르겠어. 어, 아래 줄 줄 몰랐는데. 어, 우리 팀 다행히 있었네.
아니, 너무 호들갑 떠시는 거 아니에요? 네?
와! 와, 나 골 넣었다! 와!
야, 임유진, 워크 유즈맵 할 줄 알아?
워크요?
컴 알못이랑 아무것도 모를 듯.
그거 총게임 아니에요? 예?
와, 유진씨 드리블 어떻게 이렇게 잘 치는 거야?
탱탱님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한 골 넣으면 해줄게요. 한 골 넣으면 해주고 싶은데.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루드 퍼킹 굴릿! 첫사랑 얘기 해주면서 대화하고 싶어요. 한 골 넣어주면 안 돼요?
별로 안 듣고 싶어요.
아, 왜 안 듣고 싶어요? 듣고 싶다 했잖아요.
과거는 과거일 뿐이니까요. 앞으로의 일어날 일들만 생각하면.
앞으로 일어날 일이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야, 와, 이거 어떻게 했어요, 유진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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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사랑 얘기해줄 뻔했는데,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아하!
첫사랑 얘기 해주고 싶으니까 한 골 먹혀줄게요, 제가.
아!
응, 구라야? <laughs> 아이고, 끝났네. 어떡해. 이제 괜찮아요?
아안 기마띠 임유진 님 삼백 개 나이사.
아, 유진씨 삼백 개 다시 하자고요?
아니에요.
핸디 줄게요.
편집 필요 없어요. 근데 한 골 넣으면 첫사랑 얘기해 주시는 거죠?
오, 그거는 이제 유통기한이 끝났는데.
왜, 벌써, 사실 제가 삼백 개 쏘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요? 저도 여기로 이제 찔러 들어가고 싶은데.
아니, 아니, 아니에요. 잠시만, 잠시만요. 좀 무서우시네.
어, 어떡해. 어, 나 사이드 뚫어, 어떡해.
그래요? 무섭죠? 무섭죠?
무서워, 무서워. 어떡해.
무섭죠? 무섭죠?
어, 전기 너무 빡세. 어떡해. 어. 어, 이거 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피케이!
어떡해, 어떡해.
아니,
달려버리기. 어디 줄까? 위에 줄까? 위에 줘야겠다. 어, 뭐야, 어떡해.
나이스.
와, 어떡해. 어떡해.
나이스. 여기! 여기 제테스! 어?
와, 뭐야, 이거 대리 아니야?
어?
왜 이렇게 잘해?
놀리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진짜예요. 너무 잘하는데? 아이고, 어이구, 무슨 패스야?
이렇게!
오, 레반도프스키! 접어주겠죠? 이 뺏어버리겠죠?
그걸 알고 계시네? 탱탱님 엠비티아이 뭐예요?
엠비티아이요? 나, 저는 엠비티아이가 E S F P.
탱탱님 너무 놀리시는 거 아니에요, 사람을?
저 안 놀리고 있는데요?
그걸 놀리는 게 아니면 그거 뭐예요, 그게?
이거 피파예요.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나 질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왜 이기냐?
탱탱님 저녁 드셨어요?
아니, 저 좀 배고파요. 뭐 먹을까요? 추천해줘요.
짬짜면 드시면 안 돼요?
알겠어요. 짬짜면 먹어야겠다. 어?
탕수육은요?
혼자 먹기엔 그러니까 출발하실래요?
저 못 먹는데요?
왜요?
아니, 탱탱님은 사람이랑 대화한 걸
<laughs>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요?
잊으시나 봐요?
아이고.
아!
와, 기억났다! 월요일부터 먹을 수 있다 했다! 월요일, 월요일. 어, 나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예, 할만해요, 근데 사실.
다 하실 거예요?
밥이나 드시러 가세요, 탱탱님.
<laughs> 네, 알겠어요. 다음에 합방 한번 할까요?
아, 좋죠, 좋죠.
알겠어요. 그러면 유진씨 다음에 합방 한번 해요. 피파 알려드릴게요, 제가.
알겠, 네?
<laughs> 왜요?
파는 안 알려주셔도 되고.
그러면 김치볶음밥 해주세요. 제가 그럼 다른 거 요리 안 해드릴게요.
오, 좋아요, 좋아요.
다음에 해요, 그러면.
좋습니다.
네.